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온 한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사람은 열두 해를 혈루병을 앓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한 주인공은 회당장 야이로가 자기 딸의 문제를 가지고 나옵니다. 두 사람 다 아주 절박한 상황 속에서 빨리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상황 속에서 급히 예수님을 찾아 나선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 두 사람 중에 회당장 야이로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에 보면 어, 수많은 사람들이 해변으로 돌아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이 주님 앞에 달려나와서 청을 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당시 회당장이라고 하면 회당에서 공중예배를 담당한 랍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랍비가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으니 제발 오셔서 고쳐달라고 간청을 하는 장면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딸이 사십이 절에 보면 어떤 딸인가 하면 열두 살 된, 그것도 하나밖에 없는 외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얼마나 절박하고 얼마나 간절했겠습니다. 간절했겠습니까? 그래서 이 도도한 랍비가 이제 딸아이의 생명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 앞뒤를 안 가리고 달려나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회당장이 당시 자기와 같은 랍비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이 일개 무명교사인 예수님 앞에 나아갔다, 나아가서 엎드렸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당시에는 쉽게 볼 수 없는 정말 희귀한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이 정말 절박한 상황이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 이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청을 받고 그 사람의 집까지 가는 것은 쉬운 일이었을까요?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우리가 지금 당시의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상상해 본다면, 지금 예수님은 주위에 엄청난 군중들이 전부 다 절박한 사-, 사정을 가지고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별로 예수님과 사이가 좋지 않은 한 오만한 랍비가 자신의 딸을 치료하기 위해서 자신의 집까지 와달라고 하는 이 요구는 보통 뻔뻔스러운 요구가 아닙니다. 지금 모든 군중들이 줄을 서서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고 있는데 자기의 딸을 현장으로 데려온 것도 아니고 그분 보고 자신의 집까지 직접 와서 고쳐달라고 하는 이것은 모든 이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요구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수님이 움직이면 모든 군중이 다 함께 움직여야 될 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요청을 들었을 때 두말 않고 그 수많은 군중들을 이끌고 그 집을 향해 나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신앙은 때때로 이런 모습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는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그분에게 한 일이 뭐 있다고 내가 이런 요구를 그분에게 하고 있는 것일까? 이 수많은 군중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판국에 내 요구는 너무 뻔뻔하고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닐까? 회당장 야이로도 이런 염려와 이런 고민을 하며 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의 간절함과 절박함이 그 수많은 염려와 두려움을 다 뛰어넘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런 그의 요구에 다음 한마디도 더 묻지 않고 즉시 회당장의 긴급한 요구를 들으시고 움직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천국은 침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 침노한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 의미는 바로 그분의 필요를 더 절박하게 느끼는 사람이, 더 간절하게 느끼는 사람이 먼저 차지하게 되는 것이 바로 천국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 발걸음을 움직인 것은 이 회당장 야이로의 간절한 필요 때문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런 회당장 야이로와 같은 절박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간다면, 그러면 이 야이로를 위해 움직이신 주님께서 동일하게 오늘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도 움직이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 야이로의 마음이 매우 급했습니다. 지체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예수님의 걸음이 얼마나 느리, 느린지 느릿느릿 가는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에 보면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과 지금 예수님이 계셨던 곳은 그리 멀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서둘면 금방 갈 곳인데 일부러 그러시는지 왜 그러시는지 이유는 알 수 없는데 너무나 느리게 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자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의 집은 이쪽인데 직선으로 가지 않고 자꾸 옆으로 갈지자 걸음으로 걸으시다가 군중에게 밀리셔서 그런지 몰라도 자꾸 뒷걸음질까지 치시는 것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소중한 딸이 죽게 생겨 급해 죽겠는데 예수는, 예수님은 이 야이로의 그 안타까움과 애가 타는 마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급해 죽겠는데 예수님은 도대체 내 문제에 전혀 관심이 없으신 것처럼 느릿느릿 너무나 여유를 부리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회당장 야이로도 주님의 영광스러운 구, 구원을 경험하는 과정에서 그런 경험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갑자기 돌발 상황이 벌어집니다. 갑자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몸을 밀고 당기고 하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멈춰서서 누가 자신의 옷을 만졌다고 하는 이 뚱딴지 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육 절에 보면 십이 년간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한 여인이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등장해서 자신이 낫게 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우리는 은혜스러운 이야기로 들을 수 있지만 지금 야이로의 입장에서 이 장면은 정말 애간장이 타들어가게 하는 답답한 상황입니다. 지금 야이로 입장에서는 한시가 급한데 예수님이 그 여인을 불러다 놓고 손을 댄 이유와 또 낫게 된 모든 상황을 모든 사람 앞에 공개하시, 공개하시게 하고 그 이야기 하나하나를 다 들으신 후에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여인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정말 이 여인보다 자신의 딸이 훨씬 더 시급한데 자신의 딸은 지금 더 불쌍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 도대체 이 예수가 자신 같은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을 것은 알지만 이것은 해도 해도 너무한 것처럼 보였을지 모르겠습니다. 주님은 정말 자신의 문제에 도무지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이 한 번은 <clears throat> 우리 딸 이 다인이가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이제 입학식이 다가오는데 엄마에게 계속 묻는 것입니다. 엄마 가방 사놨어? 엄마 공책은? 연필도 필요한데 학교엔 실내화를 신고 가는데 엄마 실내화는 준비해 놓았어요? 하면서 한 달 전부터 계속 묻는 것입니다. 이 딸아이의 생각엔 엄마는 자기 입학식이 다가오는데 겉으로 보기엔 엄마가 다른 일에 바빠서 도무지 자신의 입학식엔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자신은 급해 죽겠는데 엄마는 너무나 무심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처럼 보여서 그래서 이 다인이가 애가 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엄마는 정말 무심하게 매일매일 보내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미 엄마의 마음에는 다인이 입학식 때 무엇이 필요하고 어떻게 그것을 구입해야 될지 이미 모든 계획이 다 세워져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조금 있으니까 가방은 이모로부터 들어오고 노트와 연필과 필통은 엄마가 마트에 가서 다 구입해오고 심지어 다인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 신발과 그리고 초등학교 들어가며 새로 입어야 할 새 옷까지 엄마는 다인이가 생각하고 있는 것 이상을 엄마가 생각한 날짜에 맞추어서 하나하나 다 엄마의 계획대로 준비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일까요? 주님께 믿음으로 맡겨진 문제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맡겨놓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이 다인이 엄마보다도 더 치밀한 계획 속에서 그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문제는 상황이 어떻게 변해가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이 얼마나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그 주님과 함께 가고 있는가, 내가 끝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붙들고 이 광풍 속을 지나가고 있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회당장 야이로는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아무리 그 상황이 급박하다 하더라도, 아무리 초조하게 흘러간다 하더라도, 아무리 주님이 지체하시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는 주님을 끝까지 기다리며 주님과 함께 움직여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다고 하는 이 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주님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님을 앞세워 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지금 만약 나와 공동 운명으로 주님이 내 인생의 이 배에 올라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그 어떤 상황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우리에겐 반드시 소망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것을 얻으면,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믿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고 너무나 염려가 되었는데 사십구 절에 보면 아니나 다를까 집에서 연락이 날아옵니다. 그런데 그 연락은 비보입니다. 딸이 죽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내가 그동안 염려하던 그대로 이제 최악의 상황으로 떨어졌, 떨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딸아이가 죽었다는 이 통보를 받았을 때 이 야이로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이 야이로는 아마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통곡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얼마나 예수님이 원망스러웠을까요? 조금만 더 서둘렀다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텐데 너무나 예수님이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도 이런 상황 속으로 빠져들 때가 있죠. 우리가 문제를 주님 앞에 내놓으며 계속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해 왔는데, 그런데 결과가 내가 절대 벌어지지 않기를 바랬던 그 최악의 일이 벌어진 것과 같은 상황이 지금 벌어진 것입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듯한 그런 결과를 만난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는 주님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상황은 광풍이 부는 정도가 아니라 배가 완전히 파손이 된 그런 상황을 맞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때도 우리는 주님을 계속 의지해야 되나요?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제 이 상황이 더 이상 주님이 필요 없는 상황이라고 믿는다면 여기 사십구 절에 나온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주님 이제 당신이 필요 없습니다 하면서 주님은 돌아가시게 하고 자기 혼자 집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 그 감당할 수 없는 이 상황을 홀로 맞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픔의 장소까지 주님과 함께 끝까지 주님을 앞세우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야이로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는데요. 사지가 막 떨리고 눈물이 빗물처럼 쏟아지면서 주체할 수 없는 슬픔으로 아마 통곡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딸아, 내 사랑하는 딸아 하면서 막 통곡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당장 야이로가 계속 울면서 고개를 떨구고 울고 있을 때, 이때 이 야이로의 귓가에 예수님의 이런 음성이 들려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 절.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문제가 최악으로 변해가다 하더라도 그것을 보지 말고 나만 보라. 나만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가 생각지 않는, 너가 기대조차 할 수 없었던 더 크고 더 위대한 구원을 내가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문제가 최악으로 변해간다 하더라도, 상황이 가장 절망적으로 보인다 하더라도 그것을 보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고 그분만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녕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절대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을 듣고 제가 참 감동이 된 구절은 시대의 소망에 보면 이 야이로는 군중을 막 밀치고 더 바싹 예수님께 다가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야이로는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모시고 그 집으로, 그 슬픔의 현장까지 함께 주님과 함께 들어가는데, 그런데 집에서는 정말 슬프게 곡하는 소리가 진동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그 아이의 시신이 놓여있는 방 안으로 들어가려다가 모든 사람이 통곡하고 우는 소리가 너무나 귀에 거슬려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울지 말라고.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하시니까 그들이 그 죽은 것을 알고 비웃었다고 합니다. 시대의 소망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에 화를 내며 조롱을 했다고까지 합니다. 어쨌든 이제 야이로는 예수님과 함께 그 딸아이가 죽어있는 그 방까지 끝까지 함께 들어갑니다. 여기까지가 회당장 야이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인간이 믿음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것입니다. 그러자 이제 예수님께서 움직이십니다. 이제 주님은 그 죽어있는 딸아이의 침대 곁으로 가서 그 죽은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이런 말을 합니다. 그 아이의 손을 꽉 잡고 마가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 말은 당시 아버지가 딸에게 흔히 쓰는 일상적인 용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말은 딸아 이제 일어날 시간이네, 일어나야지 하는 것과 똑같은 어투의 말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 상황이 그만큼 간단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제자들은 배가 파산 직전에 몰려있을 때 주님이 함께 하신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함께 계신데도 불구하고 죽을 지경이다, 큰일 났다고 하면서 소리쳤지만 주님 앞에선 이 상황이 아주 간단한 상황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단 두 마디, 잠잠하라, 고요하라고 하는 이 단 두 마디에, 단 두 마디에 모든 복잡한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주님이 하늘을 향해 심각하게 깊은 주술을 외우거나 하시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이 상황이 아주 안달이 나고 급하고 괴롭고 힘든 아주 심각한 상황이었지만 그가 예수님을 모시고 이 복잡한 상황 속으로 들어갔을 때, 다시 말하면 이 문제가 주님의 문제가 되었을 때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간단한 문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문제일 때는 너무나 풀 수 없는 절망적인 문제였지만 그것이 믿음으로 주님에게 옮겨졌을 때, 즉 주님의 문제가 되었을 때는 너무나 간단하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로 변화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몇 마디의 말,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이 말을 원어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달리다굼입니다. 이 한마디에, 이 단 한마디에 모든 상황이 종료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죽은 아이가 눈을 뜨고 벌떡 일어납니다. 죽음 속에 있더라도, 심지어 가장 캄캄한 무덤 속에 우리 상황이 갇혀 있더라도 우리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면, 끝까지 주님을 붙잡은 손을 놓지 아니하면, 그러면 끝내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와 염려 가운데 우리, 우리가 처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정말 염려해야 되고 두려워할 것은 그 상황에서 주님을 붙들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광풍의 크기와 우리가 처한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 광풍 속에서도 우리 안에 그 광풍을 이길 믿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평소에 소유하며 생활하는 법을 배웠다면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오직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여러분, 이 확신이 있으면 우리가 광풍 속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세상의 미친 바람 속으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이 믿음으로 그분 안에 있다면 우리에겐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우리 모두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너희들이 믿으면, 끝까지 믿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할 수만 있다면, 그분의 사랑하심을 믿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믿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안식일 이 믿음으로 평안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줄이겠습니다.